혹시 화장실에서 소변을 볼 때마다 하얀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지나칠 수 있습니다. 물을 조금만 마셔서 그런 거겠지. 급하게 봐서 거품이 생겼나 보다 하고요. 그런데 저는 40년 동안 신장내과 진료를 해오면서 이런 대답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왜냐하면 그 거품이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작년 가을 63세 남성 김영수 씨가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웃으며 요즘 소변에 거품이 좀 생기는데 괜찮겠죠? 라고 묻더군요. 검사 결과 단백뇨 수치가 정상치의 10배를 넘었고 신장 기능이 이미 30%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그냥 물을 덜 마셔서 그런 줄 알았어요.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신장은 소리 없이 손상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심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단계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님, 거품이 있으면 무조건 나쁜 건가요? 아닙니다. 높은 위치에서 소변이 떨어지거나 급하게 볼 때 생기는 큰 거품은 금세 사라지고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고 조밀하며 물을 내려도 오래 남아있는 거품은 위험합니다. 특히 아침 첫 소변에서 10분 이상 사라지지 않는다면 신장에서 단백질이 새어나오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2019년 겨울 잊을 수 없는 환자를 만났습니다. 58세 여성 박지혜 씨였는데 딸의 권유로 마지못해 병원에 왔습니다. 소변 거품이 1년 넘게 지속됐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하루에 5g 이상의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었고 신장 크기가 이미 30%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신장이 줄어든다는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진행됐다는 뜻이죠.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간단한 자가진단을 알려줍니다. 첫째, 아침 첫 소변 후 10분을 기다려 거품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둘째, 거품이 비누 거품처럼 작고 촘촘하게 층을 이루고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거품은 나이 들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국내 통계에 따르면 소변에 지속적으로 거품이 있는 사람의 80% 이상이 이미 신장 손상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대부분 초기에는 아무런 자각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꼭 강조합니다. 이건 단순한 거품이 아닙니다. 신장이 보낸 구조 신호입니다. 마치 집에 불이 났을 때 울리는 경보음과 같습니다. 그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 불길이 온 집을 삼키듯 신장 손상은 전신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야기를 들은 어떤 분들은 그럼 하루만 거품이 있어도 병원에 가야 하나요? 라고 묻습니다.
하루 정도는 큰 의미가 없지만 3일 이상 거품이 지속된다면 절대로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어렵지만 다행히 초기라면 회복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화장실에서 본 그 거품, 정말 우연일까요? 아니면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SOS일까요? 수많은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저로서는 그 신호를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장은 말이 없지만 거품이라는 언어로 분명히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신장이 손상되는 과정은 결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치 도미노가 하나씩 쓰러지듯 눈에 잘 띄지 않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해 점점 몸 전체로 번져갑니다. 처음에는 그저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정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호를 무시하면 곧 발목이 붓기 시작합니다. 양말을 벗었을 때 자국이 깊게 남는다면 이미 체내 수분 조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몇 년 전 66세의 한태수 씨가 찾아왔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는 요즘은 아침마다 눈꺼풀이 좀 붓는 것 같아요 라고 가볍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바로 추가 검사를 권했습니다. 결과는 예상보다 심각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절반 가까이 저하되어 있었죠. 아침에 얼굴이 붓는 건 밤새 체액이 얼굴 쪽에 고이는 현상입니다. 이는 신장이 혈액 속 수분과 노폐물을 제대로 거르지 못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징후입니다. 이 단계가 지나면 숨이 차고 쉽게 피곤해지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턱 막히고 평소 하던 집안일마저 버겁게 느껴집니다. 제가 기억하는 2018년 봄, 김수현 씨라는 70세 여성 환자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줄 알았다 고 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폐에 물이 차서 호흡이 힘든 상태였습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 체내에 수분이 쌓이고 그 결과 폐와 심장에도 부담이 커집니다. 더 무서운 건 네 번째 단계부터입니다. 이 시기에는 체내에 독성 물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입맛이 떨어지고 구역질이 나며 전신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심하면 정신이 흐릿해지고 의식이 저하되기도 합니다. 결국 마지막 단계에 이르면 투석이나 신장 이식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2017년 봄 잊을 수 없는 환자를 만났습니다. 65세의 박철민 씨였는데 소변 거품이 좀 생겨서 검사나 해보려고요 라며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웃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이미 50% 이하로 떨어져 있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훌쩍 넘어서 있었죠. 치료를 시작했지만 6개월 뒤 그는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온몸이 부어 거의 알아볼 수 없는 상태였고 폐에 물이 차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그가 힘겹게 제 손을 잡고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거품 정도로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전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신장 손상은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발목 부종, 아침 눈꺼풀 붓기, 소변량 감소, 색이 진해지는 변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경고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안다 고 말합니다. 하지만 신장은 조용히 그리고 은밀하게 손상됩니다. 눈에 띄는 통증이나 급격한 변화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괜찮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신장이 망가지면 단순히 소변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이 무너집니다. 혈압, 심장, 폐, 심지어 뼈와 신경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초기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발목의 자국, 아침의 얼굴, 소변의 색, 이 작은 변화들이 바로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비명입니다. 저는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여름철 시원하게 먹는 과일로만 생각하는 수박이 신장 회복에 기적 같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실제 환자들에게 적용해보고 수치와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확신하게 됐습니다. 2015년 여름 69세의 이정자 할머니가 손자의 부축을 받아 진료실에 들어오셨습니다. 3개월 전부터 소변에 거품이 생기고 발목이 자주 붓는 증상이 있었지만 나이 탓이겠지 하며 버티셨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 단백뇨 수치가 높았고 신장 기능도 현저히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일반적인 치료를 시작했지만 한 달이 지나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다시 오셨을 때 단백뇨 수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죠. 비결은 뜻밖이었습니다. 손자가 매일 아침 수박을 갈아 큰 컵으로 3잔씩 드렸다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호기심이 생겨 수박의 성분을 조사했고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을 발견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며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신장혈관이 넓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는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더 흥미로운 건 수박 껍질의 시트룰린 함량이 과육보다 2배 이상 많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껍질을 버리지만 실은 그 부분이야말로 신장 회복의 보물창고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가능하면 껍질까지 함께 갈아 먹는 방법을 권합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먹어선 효과가 떨어집니다. 첫째, 공복에 드셔야 합니다. 식후에 먹으면 다른 음식과 섞여 흡수율이 낮아집니다. 둘째, 하루 권장량은 300에서 500g입니다. 과도하게 먹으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맛이 부담스러울 땐 꿀이나 레몬을 약간 곁들이면 훨씬 먹기 쉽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과 저녁 식사 2시간 후에 섭취하면 시트룰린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몇 해 전 여름 62세의 김기현 씨가 찾아왔습니다. 단백뇨가 높고 혈압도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수박 주스를 하루 3번 껍질까지 갈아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6주 후 단백뇨 수치가 40% 줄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로 내려왔습니다. 무엇보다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졌어요 라며 환하게 웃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렇듯 수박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신장 회복을 돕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당뇨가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며 신장 기능이 이미 심하게 저하된 분들은 칼륨 수치 관리가 필수입니다. 과일의 효능을 극대화하려면 정확한 섭취 방법과 개인 상황에 맞춘 조절이 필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수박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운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좋은 재료끼리 만나면 그 힘은 배가 된다 고 말합니다. 신장 회복에 도움이 되는 과일들을 적절히 조합하면 서로의 효능을 끌어올려 훨씬 빠르고 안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권하는 건 사과입니다. 사과 속의 펙틴은 몸속 독성 물질과 결합해 배출을 돕습니다. 특히 중금속이나 약물 대사 과정에서 생긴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탁월하죠. 2018년 가을 72세의 최성호 씨는 오랫동안 고혈압 약을 복용하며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저는 수박 주스와 함께 하루에 사과 한 개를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3개월 뒤 신장 기능이 20% 개선됐고 혈액검사에서 독성 수치도 크게 낮아졌습니다. 그는 이제 아침마다 사과 없이는 하루를 시작 못하겠다 고 웃었습니다. 두 번째는 크랜베리입니다. 크랜베리 속 프로안토시아니딘은 신장과 요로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고 특히 소변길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 잔의 크랜베리 주스는 신장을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리입니다. 체리에는 안토시아닌 E 풍부해 신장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합니다. 특히 밤에 섭취하면 체리 속 멜라토닌 이 숙면을 돕고 이는 신장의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아침 공복에는 수박 주스를, 오전 간식으로 사과를, 점심 후에는 크랜베리 주스를, 그리고 저녁에는 체리 몇 알을 드시는 겁니다. 하루 종일 신장에 좋은 성분이 끊기지 않고 공급되면서 마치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이 한 곡을 완성하듯 장기적인 회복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주의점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하루 총 과일 섭취량이 200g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하고 혈당을 자주 체크해야 합니다. 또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분들은 칼륨 수치 관리를 위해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실제로 저는 2020년 봄 65세의 이영자 씨에게 이 과일 조합을 적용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던 이 씨는 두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소변의 거품이 절반 이하로 줄었고 발목 부종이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체력이 회복돼 시장을 한 바퀴 돌아도 전혀 힘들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수박, 사과, 크랜베리, 체리는 각각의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함께 먹을 때 훨씬 큰 힘을 발휘합니다. 중요한 건 규칙적인 섭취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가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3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신장이 보내는 신호가 달라집니다. 과일만으로 신장을 회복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식이요법은 기본이고 생활 습관이 바뀌어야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잘못된 습관이 계속된다면 신장은 다시 부담을 받게 됩니다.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건 물 마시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목이 마를 때만 물을 마시는데 이는 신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신장은 24시간 내내 혈액을 거르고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마치 공장에서 기계가 계속 돌아가려면 기름이 필요하듯 신장도 지속적인 수분 공급이 필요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체온과 비슷한 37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고 이후에는 30분 간격으로 반 컵씩 자주 마시라고요. 하루 권장 섭취량은 체중 1kg당 30ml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라면 약 1.8리터가 적당합니다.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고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입니다. 다음은 염분 섭취 조절입니다. 소금은 신장의 가장 큰 적입니다. 혈압을 높이고 신장 혈관을 손상시키며 부종을 악화시킵니다. 하지만 갑자기 염분을 확 줄이면 몸이 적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단계적으로 줄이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첫째 주에는 평소보다 20% 줄이고 둘째 주에는 40%, 셋째 주에는 60%로 점진적으로 낮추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무리 없이 싱겁게 먹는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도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단백질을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신장이 약한 경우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노폐물을 신장이 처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적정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1kg당 0.8g 정도입니다. 60kg인 경우 하루 48g, 계란 2개와 두부 반 모 정도면 충분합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0년 겨울 64세의 윤미경 씨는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5분만 걸어도 숨이 찼지만 매일 조금씩 늘려나가며 3개월 후에는 하루 30분 걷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신장 기능은 30% 가까이 개선됐죠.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립니다. 단, 무리한 고강도 운동은 피하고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습관입니다. 신장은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회복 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합니다. 이 시간대에 깊이 자고 있어야 신장이 재충전됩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물을 마시지 않아야 야간뇨로 인한 수면 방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침대에서는 휴대폰과 TV를 멀리하고 뇌를 충분히 휴식 상태로 만들어야 숙면이 가능합니다. 결국 신장 회복의 핵심은 꾸준히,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입니다. 물, 염분, 단백질, 운동, 수면, 이 5가지 습관을 생활 속에 녹여내면 신장은 조금씩 힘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의 회복 과정을 지켜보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꾸준함 이 기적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반신반의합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 나아질까요? 몇 년이나 손상된 신장이 과연 회복될까요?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3개월, 6개월을 버텨낸 분들은 모두 표정이 달라집니다. 2021년 여름 67세 김철수 씨가 부인과 함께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부인이 거의 등을 떠밀다시피 모시고 왔죠. 그는 3개월 전부터 소변에 거품이 계속 생겼지만 별일 아니야 하며 병원을 미뤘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하루에 8g이 넘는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었고 신장 기능은 정상의 40% 수준, 혈압은 120분에 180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저는 김 씨에게 제가 권하는 모든 방법을 그대로 실천해보자고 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수박 주스 300ml, 하루 3번 사과 1개, 저녁에는 크랜베리 주스 1컵과 체리 10알, 그리고 물, 염분, 단백질, 운동, 수면 습관까지 철저히 지키는 것이었죠. 처음 2주 동안은 별 변화가 없었지만 3주 차부터 소변 거품이 줄기 시작했습니다. 4주째에는 거품이 절반 이하로 줄었고 6주째에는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됐습니다. 8주 후 검사에서 단백뇨 수치는 8g에서 2g으로 75%나 줄었고 신장 기능은 40%에서 65%로 회복되었습니다. 혈압도 90분에 140까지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김 씨의 표정과 걸음걸이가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하루가 기다려집니다 라고 말하던 그의 눈빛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런 변화를 만든 건 특별한 약도 값비싼 치료도 아니었습니다. 꾸준함과 생활의 변화였습니다. 수박 주스 한 잔, 사과 한 개, 짧은 걷기 운동, 그리고 규칙적인 수면, 작고 단순한 습관들이 모여 신장을 다시 숨쉬게 한 겁니다. 저 역시 76세의 나이에도 건강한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환자들에게 권하는 모든 방법을 저 스스로 매일 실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는 수박 주스로 하루를 시작하고 낮에는 사과를, 저녁에는 체리를 먹으며 하루 종일 충분한 수분을 공급합니다. 염분과 단백질을 조절하고 매일 30분씩 걷는 것도 빼놓지 않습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더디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몸은 우리가 돌보는 만큼 그리고 그 이상으로 보답합니다. 중요한 건 오늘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로 미루는 순간 신장은 조금 더 지쳐갑니다. 신장은 조용히 손상되지만 소변의 거품이라는 신호를 통해 도움을 요청합니다. 작은 거품이 3일 이상 지속되거나 아침 첫 소변에서 오래 남아있다면 단백뇨와 신장 손상을 의심해야 합니다. 발목 부종, 아침 얼굴 붓기, 소변량 감소나 색 변화는 이미 손상이 진행됐음을 알리는 경고입니다. 수박은 신장 회복에 탁월한 과일입니다. 껍질에 풍부한 시트룰린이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개선해 신장의 노폐물 배출 능력을 높입니다. 사과의 펙틴, 크랜베리의 프로안토시아니딘, 체리의 안토시아닌과 멜라토닌을 함께 섭취하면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이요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물은 하루 체중 1kg당 30ml씩 조금씩 자주 마시고 염분과 단백질은 점진적으로 줄이며 걷기 같은 중강도 운동과 밤 10시 물결표, 새벽 2시 숙면을 지키는 것이 필수입니다. 꾸준함이 변화를 만듭니다. 수개월간 식단과 생활습관을 지킨 환자들은 단백뇨 수치가 70% 이상 감소하고 신장 기능이 20에서 30% 회복되는 사례를 보여줍니다. 값비싼 치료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매일 실천하는 힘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수박 주스 한 잔, 사과 한 개, 규칙적인 물 마시기, 30분 걷기, 숙면을 실천하세요. 신장은 여전히 회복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꾸준함이 그 기적을 만들 것입니다.